다양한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새로운 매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답사는 하루 전에 꼭 전화문의 미리 주고 오시고요. 저희 당진 명동부동산에 매물 접수해주시면 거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당진 명동부동산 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주택수, 여러분 주택수 때문에 걱정 많이 하시는데 바닷가 앞쪽으로 해서 주택수 포함 안 되는 근린생활시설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태안군 소원면에 위치한 우리 태안 웨이브 근생입니다. 이렇게 바다 바로 앞에 ocean view를 즐기실 수 있는 오늘 그런 매물이에요. 바로 입주도 가능하시고요. 바다 가까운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주택수 미포함돼서 좀 부담 없이 세컨하우스처럼 이용하시고 있는 분들이 많이 좀 모여있는 단지에 있는 오늘 매물이고요. 해루질, 낚시하러 다니시기 좋은 위치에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이렇게 바닷가로 해서 산책 다니시기도 너무 좋고요. 요즘에 런닝도 또 많이 하시는데 바닷가 생활을 좀 수도권 가깝게 해서 좀 왔다 갔다 별장 생활식으로 쓰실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자갈마당, 주차장, 텃밭, 썬룸, 펜스 시설까지 완벽하게 돼 있고 진짜 왼쪽에 있는 매물은 지금 150평에 있는 매물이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 매물은 75평입니다. 원하시는 평수 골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썬룸 시설이 이렇게 돼 있어서 폴딩 도어 시설도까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폈다가 아니면 다시 폴딩 시설로 닫았다가 해서 ocean view를 즐기실 수 있는 오늘 그런 매물입니다. 주변 맛집, 관광지, 카페 이런 것들이 우리 소원면이 정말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즐기실 거리도 굉장히 많고 오늘 뭐 세대 캠핑 다니시는 그런 분들 그냥 이제 정착하셔서 그런 돈을 이제 매일 쓰시는 것보다 이쪽에 아예 정착하셔가지고 즐기시면 좋은 오늘 그런 매물 같아요. 대지 75평과 건물 13평 가격 지금 밑으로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대지가 150평, 건물 13평 지금 이용 가능한 매물 가격대 넣어드립니다. 폴딩 도어로 해서 경량철골 구조로 지금 13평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갈마당과 그리고 텃밭, 그리고 앞쪽으로는 바로 포장도로가 있어서 진입로도 굉장히 좋은 오늘 그런 매물입니다. 텃밭에 가지, 고추, 방울토마토, 상추 등등 이렇게 심어서 주말 농장처럼도 한번 이용을 해보시고, 그리고 바깥에 수도시설 나와 있는 모습, 그리고 여기 뭐 전원주택 뭐 view가 제일 끝내주거든요. 여기 세대들이. 그래서 와서 원하는 평수 좀 골라서 입주해 보셨으면 오늘 좋겠습니다.
바닷물이 지금 반은 들어와 있고 반은 나가 있는데 이 태안이다 보니까 서해안이다 보니까 조수간만의 차에 또 매력이 있는 오늘 그런 매물입니다. 폴딩 도어 시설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바람 많이 불거나 비가 오거나 할 때는 바다 생활, 이제 바다 전경 폴딩 도어로 해서 맨날 이렇게 바다 보면서 휴식 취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으로 이용하시고요. 요 실내는 조그만하게 미니 주방 그리고 저희 편백으로 안에 시공되어 있어서 따뜻한 나무향 좀 잘 나면서 좀 쉼이 될 수 있는 그런 힐링 공간으로 오늘 매물 준비를 해봤습니다. 전기 레인지 이용하시고 냉장고 넣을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방 하나에 욕실 하나 구조를 가지고 있는 13평 구조의 오늘 근린생활 시설입니다. 주택수 때문에 걱정 많이 하시는데 좀 근린생활 시설이다 보니까 주택수 걱정 없이 좀 세컨하우스처럼 쓰실 수 있는 오늘 그런 매물이고요. 이쪽은 또 나갈 때 또 데크 또 있어서 신발 여기다 벗어놓고 들어갈 수 있게끔 또 잘 마련되어 있네요. 저희 창이 동향과 지금 남향 그리고 이렇게 삼면으로 나 있어서 바다 전망을 또 양쪽으로 즐기실 수가 있고 방이 전혀 답답한 느낌이 안 되죠, 여러분. 와, 저 ocean view 좀 보세요, 여러분. 싱글 침대 한 대 놔도 이제 공간 좀 넉넉합니다. 그래서 여기 가족분들 좀 누워서 좀 생활하실 수 있을 만큼 좀 하루 이틀은 주무실 수 있을 만한 이렇게 크기가 되고요. 난방은 전기로 이렇게 바닥 난방하실 수 있게 이 방과 이 미니 주방 앞에 이 공간 전기 난방 하실 수 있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폴딩 도어가 너무 매력적인 오늘 그런 매물이에요. 주택수 포함 안 되게 난 이제 캠핑 왔다 갔다 하는 거 말고 내 세대에서 정착해서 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 바닷가 세컨하우스 찾는 분들, 근린생활시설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태안웨이브 근생입니다. 주변에 맛집, 해수욕장, 해루질 다니실 곳들, 카페 정말 많이 요새 생기고 있는 태안군 소원면에 위치한 오늘 매물이거든요. 좀 저렴한 가격으로 해서 요 바깥에 수도시설도 있네요. 전기도 이용하실 수 있게끔 밖에 배선 빼놓은 모습까지 보여드리면서 이런 바다 생활 꿈꾸셨던 분들에게 좀 소형으로 적은 금액으로 좀 추천드리는 오늘 그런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태안 웨이브 근생, 오늘 소개시켜드린 태안군 소원면에 위치한 웨이브 근생 놀림 지역의 남향세대였고요. 대지 면적 표기를 각각 해드리면서 원하시는 평수 골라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가족분들이 와서 형제분들, 자매분들끼리 같이 옆에 지내시는 건 또 어떨까요? 건물 면적은 33제곱미터로 약 13평 단층 세대로 25년 사용 승인 난 오늘 매물이고요. 상수도와 전기로 난방을 하고 경량철골 구조에 방 하나 욕실 하나 구조, 주차장 있는 소원면 신축 캠핑장 같은 소형 근린생활 시설입니다.
넓은 자갈마당과 세대 앞 텃밭시설 시공 완료됐고 주말주택처럼으로도 이용해보시면 어떨까요? 바다 낚시, 해루질, 낙지와 바지락이 많다고 합니다. 집 앞에서 망둥어 낚시를 할 수 있는 오늘 그런 매물이에요. 그리고 뭐 어은돌 해수욕장부터 시작해서 주변에 만리포 등 또 다른 바닷가 다니시기도 너무 좋은 위치고요. 바로 입주 가능한 바다 가까운 근린생활 시설입니다. 그리고 서산톨게이트 60km, 편의시설은 10km 이내로 마트 편의시설 이용하시고요. 작은 슈퍼는 정말 가깝게 차로 한 2분 거리에도 있습니다. 맛집, 카페 등 관광지가 또 근처에 있는 오늘 매물이에요. 물때 맞춰서 여러분 한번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수 간만에 차가 있으니까 갯벌과 바다 다 들어온 만조 모습 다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오늘 매물이거든요. 자세한 설명 해드렸습니다.